Wow. Wow, wow, wow. That's a carrot cake.
일단
일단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까지 왔네요.
일단 아 정말 어떻게 해서든 우리 태용 형을 보내주려고 마중하려고 진짜 어떻게 해서든 스케줄을 만약 진짜 좀 조정을 하고 많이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
아니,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나도 억까라는 단어를 오늘 처음 배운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우리가 정말 좀 억까를 많이 당한 하루지 않나 싶었어요. 들리, do you guys hear us? 들리나요?
On your mark.
아무튼 지금 I don't know if you guys know this, but uh, we're in we're in Jeju-do right now. Uh, Jeju Airport, and uh, and uh, we're uh, yeah. 그리고 그냥 잘하면 다시 상하이로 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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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That's a carrot cake.
해찬 씨는 지금 기분이 <laughs> 지금 기분이 어때요?
기분이요. 음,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라 이게 어떤 단어로 표현해야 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
그쵸. 그치만 암튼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우리 포함해서 정말 우리 태웅 형을 잘 마음으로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
네. 네.
그리고 또 다 모아서 마중 나간 우리 일이칠 형들한테도 내가 괜히 더 고맙고, 다음에 다 같이 또 보기로 약속했으니까 <laughs> 여러분들도 걱정하지 말고 <laughs> 걱정하지 말고 있어요.
네.
우리 얼른 열심히 예, 어 그리고 우리 마크 해찬이도 어떻게든 잘 집까지 돌아갈 테니까 <laughs> 계속 지켜봐줘요.
역시 왜 이렇게 안 좋니?
심심할 때마다 라이브 킬게요. 해찬씨?
네.
해찬씨도 동의하나요?
동의 너무너무 하고요. 어, 나도 빨리, 어, 편안한 곳으로 가고 싶습니다.
네.
<laughs>
See you guys.